자, 일단 이슈 점검을 해보도록 하죠. 지수는 좀 안 좋으니까 개별 종목성으로 좀 이해를 하시고 좀 보도록 합니다. 자, 토스 연간 흑자 전환 창사 이래 최대 매출 달성. 토스 관련주는 한화투자증권하고 이월드 쪽 보도록 하면 될 것 같고요. 시진핑이 APEC 참석 의향이 있답니다. 한국에 우리나라에 전달을 했다라는 소식. LG 생건하고 삐아 마녀공장 뭐 이렇게 화장품하고 여행 관련주 보도록 하고요. 자, 국토부에서는 산불 이재민의 2년 무상거주 긴급 지원 주택 공급하고요. 이철우 경북지사는 산불 피해지 희망자 전원에 모듈러 주택을 공급한다는 소식입니다. 모듈러 주택은 전주에도 급등을 했기 때문에 순환 쪽으로 좀 보고요. 많이 올라와 있는 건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러시아 휴전 안 하면 원유에 최대 50% 관세 매기겠다. 요거는 이제 secondary 그 정책이 적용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연좌제 개념이기 때문에, 연좌제 개념이라는 것은 이제 러시아 기름을 산 국가들에 대해서 또 어떻게 액션을 갖다 취하겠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어찌됐든 뭐 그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 좀 보도록 합니다. 빨리 휴전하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자, 현대차 핸들 손 떼도 주행 가능 레벨 2 플러스 양산차에 2년 뒤에 도입한다. 자율주행 관련주 2년 뒤니까 지금 당장 뭐 환호하면서 주가가 올라갈 만한 지금 상황은 아니다. 그죠? 자, 롯데케미칼은 레조낙 일본 지분 2750억 매각을 한다. 롯데케미칼 단독으로 보고요. 알래스카 LNG 사라, 분명한 미국 요구, 참여도 거절도 난처한 한국. 참여해야죠. 일단은 뭐 해놓고 봅니다. 포스코 인터부트에서 하이스틸, 동양철관, 철관, 세아제강지주, 일성, HJ중공업. 자, 비만과의 전쟁 선포, 케네디 주지사 허리둘레까지 겨냥했다. 알테오젠은 한 달 한 번 맞는 비만 주사 플랫폼 만든답니다. 지금 시간, 넥스트 거래에서는 비만 관련해서는 조금 움직이는 것들은 없는 것 같은데, 라파스가 조금 올라오는 모습이고요. 어찌됐든 보도록 하고, 오늘 전체적으로 안 좋으니까 출발 자체가 좀 안 좋을 것 같아요. 인플레, 경기 둔화 불안감에 또 지붕 뚫린 금값이다. 엘컴텍.
자, 그리고 방위비 압박 관련해서 방산주, 예. 유한양행은 폐암약 렉라자 미국과 유럽 이어서 일본에서도 승인입니다. 모스코 때까지 보고, 차문마저 로봇이 달았다. 현대차 미국에서 완전 자동화 시동이다. 예, 현대차 관련한 로봇 관련 스마트 팩토리 관련주. 한화오션은 8조 폴란드 잠수함 노린다. 예, 잠수함 관련주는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우크라이나의 주요 광물 인프라 수익 전부 넘겨라. 희토류의 중요성, 이렇게 해서 희토류 잠수함 관련주, 스마트 팩토리 로봇 관련주, 유한양행 관련주 하고요. 방위 관련, 방산 관련주, 금가격 급등 관련, 비만 관련주 하고요. 그리고 LNG 가스 관련주, 지분 매각 관련주, 자율주행 관련주, 우크라이나 휴전 관련, 그리고 modular 주택 쪽하고 화장품 여행 쪽하고 토스 관련주 오늘 이렇게 주목을 하고요. 지수는 좀 흔들릴 것 같은데 일단 뭐 저점 매수 가능한 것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마이너스 출발 뒤에 빠르게 이제 회복하는 회복성에 좀 주목을 좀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